눈 영양제 4가지 성분 꼭 확인하세요. 눈에 도움을 주는 많은 영양소 중에서 꼭 챙겨야 하는 핵심 4대 영양소를 알려드릴게요. 영양제 선택하실 때 현명한 기준이 될 거예요. 1. 루테인. 루테인은 눈의 황반주변부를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스마트폰과 햇빛에서 나오는 강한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 눈 속 색소를 유지해 시력을 도와줘요. 2. 지아잔틴. 지아잔틴은 눈의 중심부를 보호하는 성분이에요. 글자를 또렷하게 보고 색을 구별하는 데 도움을 주고 루테인과 함께 섭취하면 눈 전체를 고루 보호할 수 있어요. 3. 아스타잔틴. 아스타잔틴은 눈의 피로와 건조함을 완화해줘요. 스마트폰이나 TV를 오래 볼 때 생기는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눈 속 혈액순환을 도와 건강한 눈 환경을 유지해줘요. 4. 비타민 A. 비타민 A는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도와 야맹증을 예방해줘요. 다만 다른 건강기능식품과 함께 복용하실 때는 중복 섭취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이렇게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면 선택이 달라지고 눈 건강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 끝으로 최대 함유량 여부도 체크하세요. 건강정보 착각이었습니다.